Preview on Working Dog.
피 한번 터졌다.
차 좀 구해 빨리. 아.
아, 아,
일단 나, 밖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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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야, 뒤에도 있어, 뒤에도 있어.
야, 일로 와봐.
기름 없어. 내려.
망했어요.
일로 가자. 바로 떨어져. 안전하게.
안 안전할 것 같은데? F 눌러, F 봐.
어, 멀리 하나, 둘. 마커 찍은데 둘. 아, 하나.
차 어디로 갈까? 여기 어때?
좀 올라갈까?
있을라나?
아, 뭐야.
존나 멀어. 여기 가자, 여기. 여기 먹자, 여기.
빨리 가자. 끝으로.
어? 아, 우리 템이 없는데 조금. 아, 이거 뭐야, 씨, 아니야. 그리고
야이씨. 일단 올라가자. 여기 올라가. 아까 한 놈 잡자.
집을 파밍할까 말까? 아, 파밍하러 가야겠다. 따라와, 빨리 따라와, 빨리, 빨리.
털고 와. 최대한 털어야 돼. 너무 없어 우리. 사람 있다.
어디 어디?
언덕 위.
이 방향.
애니 애니.
애니 뒤로 돌아갈게.
딸피 딸피 딸피. 세 방 맞, 세 방 맞았어.
근데?
쟤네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어디? 어디, 어디, 어디?
기절. N쪽.
차 한 대 온다.
친구인가 보다. 잡아. 오토바이.
피 한 번 터졌다.
총알 없다.
땄어, 걔는?
응.
어딨어?
갔어.
한 명 일로 뛰어, 한 명, 한 명 일로, 일로 뛰어, 일로. 난 일로 뛸게.
어디? 초록색?
어, 하나, 내가 빨간색으로 뛰어, 한 명은. 그 길가에 있나 봐봐. 어, 여기 버기 하나.
오케이.
안전하게 가겠어, 안전하게.
안전하게 가. 거기 잘 뒤집히니까 안전하게 가.
익스트림 스포츠. 익스트림 스포츠.
안돼.
어허, 어, 설마. 어허, 어.
숨소리.
아, 밟아라, 여기서.
전방에 올라가, 올라가고 있다 애들.
어디에, 어디에.
왼쪽에 있어, 왼쪽. 무시하고 올라가.
죽을 것 같은데?
달려, 빨리 빨리 달려.
빨, 빨고 가자.
얘 피 빨고, 야, 피 빨고 오라고. 곱상자 빨고 와야지. 멈췄다가, 뭐하냐?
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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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고.
멈춰야지.
다...
아예 멈춰. 진짜 죽겠다. 아.
아니 아니 아니야.
나, 나, 나 안 죽어.
구급상자 먹으면 피 조금씩 차. 우린 달려 그냥.
알았어?
너 빨았어, 너 빨았어, 태안?
쭉, 쭉 들어가, 쭉 들어가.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빨리.
써.
진통제를 빨아야지. 진통제 먹어, 진통제.
그거 먹었어. 그 뭐냐. 핫식스 같은 거.
몇 개 먹었어?
그거 하나 먹고 붕대 두 개.
살 수 있을라나?
살 수는 있을 거야.
아, 씨야, 뭐야.
사람 있어. 근데 조심해야 돼 거기.
로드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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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드킬.
아, 로드킬 했어? 아.
아,
진짜 제발.
야,
아, 왜 이렇게 힘들어, 여기.
설마.
거의 다 왔어 그래도.
저쪽 집으로 가?
음, 파라, 파라핑.
없다, 없다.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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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조심 조심.
어, 있다, 있다, 있다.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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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나, 나 개피, 나 개피야.
에스이, 에스이 하나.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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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나 피 없어. 에,
일단 집
아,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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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명이다, 두 명.
안에 들어가.
두 명이다, 하나 더 있어. 아,
둘다 따이냐, 왜?
우리 다 피가 없어.
일단 내가, 내가 한 명 땄어. 아니, 한 명 기절했는데.
집 안에 있어?
아, 문 못 땄나?
밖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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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야, 뒤에도 있어, 뒤에도 있어.
S.
나 하나 떴다.
S, S. S 하나 더.
야, 뒤에 차 타고 왔어. 야, 뒤에 우아즈 타고 왔어 한 명.
<laughs> 깜짝이야. <laughs> 하이요.
야, 비켜 비켜.
하이요. 어?
살려줄게. 야, 한 팀 더 왔다. 발소리 존나 무섭다.
기다려봐, 거기 기다려봐. 거기 보인다, 보인다.
살리고 있어. 야, 시간만 끌어줘.
아, 씨발, 아, 여기.
빨리 체력 채워.
어디서 씨발년, 어디서 씨발년.
총알도 없는데 씨.
아, 피, 피 채울 게 없어.
야, 붕대 열 개.
오케이.
폭격자 집, 집 안에 들어오겠다. 아, 씨발, 뒤에 있어. 아. 앞에 들어왔다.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사이드.
아, 또 기다렸어, 씨발.
뒤로 들어간다. 앞에, 바로 앞에.
일단 문 닫아봐.
문 닫아, 문 닫아.
태안, 나 살려, 일단.
어, 폭탄 들어간다. 폭탄, 폭탄, 폭탄 들어갔다.
야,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어, 문 앞에, 형 문 앞에.
아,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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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아, 죽었다, 안 죽었어.
만물의 균형을
야. 아.
죽여, 죽여, 죽여.
총알 세 발! 어.
안 뛰어다녀. 씨.
비켜봐.
<laughs> 나와, 너 꺼지래. 아, 쟤 죽여야 돼, 형. 쟤 죽여야 돼.
뭐야, 얘 뭐야?
깐난애기, 깐난애기요, 씨발.
야, 다 잡았어!
오, 나, 나
살려줄게!
뒤로 가, 뒤로 빼, 뒤로 빼.
살려줘, 나 살려줘.
야, 죽여, 죽여, 죽였어?
어, 야, 야, 니거 파밍하다가 나 못 봤어.
진통제 빨어, 진통제 빨고. 헬멧 껴야지.
어,
헬멧, 헬멧. 너 헬멧 다 깨진 거야?
아, 이거 그거잖아, 제 거.
아니, 그 한번.
야, 아이템 털어, 빨리 털어.
아, 더 털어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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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동에 먹고, 아,
이 새끼 진짜.
씨발.
총이 제대로 된 게 없어. 아, 앞에 이 새끼.
하나더. <laughs> 아니, 파밍이 안 되는 거 어떡해. 아, 이거 진짜 못한 게 아니고 운이 없다니까.
뭐 운이 없어. 그럼 왜 먹냐고. 저거. 구급상자 뭐야, 구급상자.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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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야, 야, 소음기 또 있어.
의자, 의자, 에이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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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케이.
야, 총 많아, 여기.
에이케이 칠탄, 칠탄 먹어야지. 이 새끼 먹을 줄 몰라. 아, 씨. 아, 아, 씨.
아, 아저씨가 빠른 거예요.
어씨, 어딨어.
야, 빨리 구급상자 먹고. 야, 아까 쟤 차 타고 왔으니까 차 타고 가자. 일로와, 일로와.
아, 씨. 아니, 막, 아니, 막 먹어야 될 게 앞에 있는데.
어.
<laughs> 천천히 먹으면 안 되지.
일평집 들어간다.
아, 존나 웃기네, 이 새끼.
빨리, 빨리, 빨리. 야, 너 피 좀 채워.
아, 근데 채우는 거야.
드링크 먹어, 빨리.
이거 없어, 그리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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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아하, 아하.
좀 늦어. 드링크 먹어서 뒤졌겠다. 어, 뭐야, 다시아도 있네? 아, 이따가. 야, 개판이었다, 진짜.
야, 진짜 에이케이 총알 이십, 이십팔 발 있어, 이십팔. <laughs>
일평집 먹는다.
아, 아. 에이케이 몇 발 있어요? 안 들리나?
나 칠탄 다 버리고 갔지.
아씨. 어, 앞에, 앞에 다시야.
어.
매드맥스, 매드맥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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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오케이. 우리 여기서 싸울 거야, 이제. 자리 잡어.
앞에. 어, 어.
뭐? 유리창 깨는 거야?
총 뭐야?
엠포.
아, 없는데 이거 망했네.
몇, 몇 발 있어?
팔발.
너 총 뭐야, 그럼? 사이가야?
뭐야?
야, 너 이거 먹어. 움프 먹어, 움프.
뭐야 뭐야 뭐야.
버텨, 버텨, 버텨. 대구에서, 어, 또 이동해야 돼.
타고 갈까 그냥 갈까?
차 타고 가야 돼.
달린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잠깐만. 언덕, 언덕을 먹을까? 나와봐. 타.
아, 이 보여주게 이기는 거. 너의 쿠사리에 넣은 거. <laughs> 총알도 생겼어.
자리를 어디 잡을지 모르겠어, 지금. 야, 기름 없어! 기름 없어! 내려!
망했어요.
야, 어디, 어디 숨어있어. 은신해. 엎드려서.
들어가자 그냥.
야, 은신해, 은신.
집?
저기 멀리 있다.
어디?
이백십.
또
나 소음기야. 하나 기절. 차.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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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지나갔다. 오케이. 나도.
못 봤다. 오케이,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오케이, 오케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못 먹어, 못 먹어.
먹고 싶어.
야, 게이드. 킬 엄청 먹었다, 여기서. 일단 우리 뒤는 없어. 기어서 가자.
방향 어디로?
이쪽으로 가야지, 이쪽으로. 아, 집에 있는 애들한테 털리는데.
찍어봐. 파란색?
어.
연막 하나 있다.
야, 연막. 어, 맞는다! 좋됐다.
어,
연막 까줘, 연막 까줘. 연막 까줘, 빨리!
어디다가, 멀리다가?
아, 나한테! 아!
미안.
살릴 수 있냐?
어디야? 할 수 있어. 연막으로 올려?
어, 연막, 연막 쏘지 마, 쏘지 마. 좀 뒤로 가, 좀 뒤로. 좀 뒤로 가라고! 맞는다고 뒤로 가라고! 아이씨! 아, 뒤로 가라고!
<laughs> 어디야?
아, 집에서 쏘는 거잖아.
오른쪽에 계단.